오늘 할 이야기는 윤석열 석방에 관한 생각이다. 2025년 3월 8일 윤석열은 석방이 되었다. 법원의 구속 취소 결정을 검찰은 이의 제기하지 않고 즉각 포기를 했다. 이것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위헌 소지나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검찰의 이중성을 비판하기도 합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은 어쩔 수가 없는 겁니다. 괜히 하지 않았다가 위헌이 발견되면 더 안 좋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윤석열의 석방이 저는 큰 의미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이번 주쯤에 선고될 것으로 추측되는 헌법재판소의 결정입니다. 그래서 석방에 큰 의미를 두는 것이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석방이 헌법재판소에 영향을 끼친다. 그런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은 희망사항이나 망상이라고 생각합니다. 오히려 저는 위헌 소지나 법적인 영향을 끼쳐서 불법 탄핵이라는 말을 하는 사람들을 막기 위해서라고 생각합니다. 즉 만약 석방되지 않고 헌법재판소의 결정이 났다면 불법, 위헌 소지로 물고 갈 가능성이 큽니다. 하지만 석방을 한 후에 재판 결과를 물어뜯을 근거가 없습니다. 사생활이나 소속의 문제로 몰 수밖에 없습니다. 즉 헌법재판소에 영향을 끼칠 근거가 없습니다. 그들이 기뻐하는 것은 저도 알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에서는 머리가 아프겠습니다. 석방을 검찰이 윤석열을 밀어주는 것이라는 의견은 저는 모르겠습니다. 오히려 저는 헌법재판소의 결정을 지지하는 것으로 느껴집니다. 이게 제 망상일 수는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초점을 윤석열 석방으로 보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일부에서는 그것을 가지고 개거품을 물고 있습니다. 석방의 법리적인 근거는 논란은 있지만 찬성 반대 둘 다 맞는 이야기입니다. 석방에 대해서 뉴스에서 크게 의미 부여하는 것은 조회수로 광고를 얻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헌법재판소의 결정을 기다려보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이상 자유로운 이야기였습니다.